오늘은 제가 사실 여러 농사를 하고 있는데 가장 메인이 귤 농사입니다. 귤 농사인데 제가 너무 귤을 등한시해서 요즘에 새롭게 귤만 보고 살으리랏다. 귤만 보면서 정말 이제 귤을 잘 농부로서 키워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우선 지금 이렇게 보면 이제 귤 색깔이 이거를 풋귤이라고도 하고 청귤이라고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귤을 한눈 팔지 않고 항상 귤만 생각하면서 하려고 이렇게 바로 이 귤을 매일 보고 관상하면서 귤 농사에 열심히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. 자, 창고로 들어가겠습니다. 에이. 여름이 되면 여러분들 그 썬글라스 많이 끼시잖아요. 이게 이름이 뭔지 압니까? 청귤라스입니다. 청귤라스. 이 청귤이라고, 이 제주도의 풋귤이라고도 하는데, 이거를 요즘에 이렇게 담가서 드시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, 이 청귤라스를 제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쓰고 다니다가 한 겨울이 되잖아요. 이게 홍귤라스가 됩니다. 홍귤라스. 이제 노랗게 빨갛게 익습니다. 그러면 이제 홍귤라스가 되는데, 제가 이거 안경 좀 잠깐 벗겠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앞이 안 보여요. 앞이 안 보여서 매일 제가 이제 귤만 보면서 이 생활을 해야겠다. 제주도 메인이 뭡니까? 귤 아닙니까? 귤을 내가 등한시 요즘 했어요. 새로운 작문을 하느라고. 그래서 이제 항상 귤만 생각한다는 의미에서 다시 쓰겠습니다. 이제 저는 귤 세상만 보고 있습니다. 예. 이 세상 온통 귤입니다. <laughs> 12월 달 되면 이게 노랗게 변할 거니까 이제 홍글라스가 될 겁니다. 홍글라스. 이건 청귤라스고요. 여기 이해되세요? Understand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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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국분이 지금 촬영을 해주셔서 지금 제가 말하는 거를 확실히 이해하는지 못하는지 제가 또 바디랭귀지의 1인자 아닙니까? 이게 스탠드잖아요. Understand? 이해 못하시는 것 같습니다. 말씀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.
자, 이번에 제주에서 또 귤철이 되면 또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귤은 다 똑같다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 히피웅 귤의 좋은 점, 나쁜 점도 있죠. 나쁜 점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좋은 점만 얘기하자면 일단 맛으로 승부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단맛이 아니고 이 감칠맛이 납니다. 왜냐고요? 왜냐하면 저희는 귤이 빌레귤이거든요. 빌레귤이 이 암석 바위, 찍는 분이 너무 웃어가지고 <laughs> 제가 지금 진행이 안 됩니다. 진행이. 어쨌든 저희는 딱 그 귤에다가 저희 히피웅 귤이라고 쓸 수도 없는 거고, 아무튼 제가 어쨌든 박스로 해서 딱 보내면 딱 드시면 그 맛이 히피웅 귤입니다. 올해 저기 미리 선주문 하실 분들은 선주문 해주시고, 귤농사 다 열심히 못했습니다만은 제가 또 대마불사라고 저희 자연환경이 워낙 귤이 맛있기 때문에 그냥 놔둬도 너무 맛있습니다. 한번 드셔보시고 주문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청글라스를 끼고 히피웅이 이렇게 저희 귤 홍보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